시작. 네, 좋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여름 성경학교 가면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오늘 여름 성경학교 왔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하시면 되고요. 자, 박수 다섯 번, 박수 한번 시작. 네, 잘하셨어요. 아, 이, 이런 응원 문화가 딱 자리가 잡혀 있으니까 딱 한 번만 딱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하시면 되는데요. 자, 박수 다섯 번 한번 해볼까요? 박수 다섯 번 시작. 이야, 역시 네, 축구장에 많이 오셔가지고 박수 다섯 번도 아주 정확하게 잘.
뭐 봐요?
네, 들어가지 마시고 바로 경기장 주변이라든지 네, 선수단
라커룸 들어갈 수 있게. 그러면
예, 선수들이 뛰던 그라운드랑 선수들이 앉던 의자에 앉으니까 기분이 되게 벅차고 기분이 좋아요.
맨 앞에, 앞에 앉아 계신 분들은요, 일단 비가 오게 되면 자리 이동하실 수 있어요.
어, 뭔가 되게 신기하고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서 좋아요.
청주에프씨 화이팅! 충북 청주 에프씨 화이팅!
저희가 이제 잠시 후에 준비가 되면 이제 좀 내려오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네, 잠시 후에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게 오늘 여유롭게, 네, 오픈 트레이닝 데이, 네. 자, 우리 선수단이 정말 밝은 모습으로 입장을 해주고 있는데요. 네, 우리 또 팬분들과 하이파이브를 하고, 네, 이동을 해서, 네, 기념사진 촬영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선빈 선수까지, 아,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팬 여러분들은요. 보세요. 안 보이시는 분. 네, 카메라가 다 보여야 돼요. 아, 우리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네, 초등학생 친구들은 그냥 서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네, 초등학생은 웬만하면 앞으로 오세요. 사이에 껴있으면 안 나옵니다. 네, 앞으로 웬만하면 나와주시고, 자, 앞에 바라보시고, 아, 우리 충북 청주의 앞으로 승리만을 기원하면서 우리 다 함께 화이팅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우리부터 즐겁게 하니까 즐겁게 합시다. 예. 승환아.
자, 우리
오케이, 자 그대로 자 옆으로 짧게 해서 좌우로 왔다 갔다.
어, 일단 피부색이 굉장해요. 네, 네.
오케이, 자 벌려서 자 가운데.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 네, 좋습니다. 본인 이름이 뭐예요? 이캐. 네, 좋습니다.
오케이, 또
유튜브 구독자시구나. 네, 좋습니다. 우리 유튜브 예, 지금 혹시 뭐 한 말씀 하시려고 손 드신 건가요? 네. 아, 본인 소개 가능하신가요? 아, 수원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자, 어떤 선수 때문에 이곳에 오셨나요? 크로스 김성민 선수, 크로스 한마디, 응원의 한마디.
자, 마지막 하나 바꿀 사람 위치 바꾸고 싶은 사람 바꿔.
혹시라도 적극적이신 분들은 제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꼴리들에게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베드로 선수는 우리 사회생활 참 잘합니다. 그죠? 예. 자, 베드로 선수.
네 개 중에 내가 빌드업 됐어. 올해 오픈 트레이닝 처음 하는 것 같은데 팬들 와서 훈련 지켜보시고 응원해 주시는 거 좋은 것
자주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팬들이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서 꼭 내일 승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경기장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아, 축구를 하고 있는데 우리 김선민 선수 같은 선수가 되고 싶은 거예요? 네. 좋습니다. 김선민 선수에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좀 전해주세요.
김선민 화이팅!
네, 김선민 선수 화이팅이라고 이렇게 전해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김선민 선수 어떤 점이 가장 좋아요?
크로스.
크로스, 김선민 선수가 크로스를 올렸던 적이 있나요? 네. 자, 김선민 선수에게 네, 한마디, 응원의 한마디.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여기는 동생인가요?
네.
아, 동생은 좀 생각이 좀 다른가요? 다른 선수 응원하고 있나요? 누구 응원해요?
김선민.
아, 여기도 김선민 선수. 네, 김선민 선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한마디. 아, 부끄러워가지고 말을 못해요. <laughs> 네, 좋습니다. 자, 눈빛으로 모든 이야기를 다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 네, 좋습니다. 우리 김선민 선수에게 한마디.
김선민 선수 너무 멋있어요. 화이팅!
네, 좋습니다. 정말 많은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아, 옆에 아들은.
올해 부상 없이 시즌 마무리 잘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최성근 선수 정말 힘이 많이 날 것 같은데요. 듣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우리 이승, 이승환 선수는 좋은 이유가 뭐예요?
든든하게 골문을 잘 지켜줘.
든든하게 우리의 골문을 잘 지켜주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승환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남은 시즌 부상 없이 화이팅!
남은 네, 너무나 좋아가지고 목에 사례가 들으셨습니다.
달려가 동물 넣어서 우리 청주 승리하자!
네, 고맙습니다. 혹시 이 친구 웅변학원 다니나요? 네, 정말 아주 씩씩한 목소리로 우리 서재원 선수에게 네, 자, 구십칠 번 구십칠 번 계세요? 자, 계신 분은 손을 들어주셔야 돼요. 여기 여기. 아, 네, 저기 계시네요. 네, 넣어주시고. 아, 네, 축하드립니다. 육십오 번. 네, 넣어주시고. 네. 자, 이제 여덟 번째 뽑았어요. 계셔가지고.
저희가 힘들면 좀 어려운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 아직 시즌 경기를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많은 경기가 남아있고 어, 당장 내일 성남 홈경기에서 정말 우리 선수들이 정말 좋은 모습을 꼭 보일 수 있도록 우리 스태프 그리고 우리 선수 그리고 구단 모두 하나가 돼서 내일만큼은 꼭 우리 팬들의 응원에 보답하는 좋은 경기 내용 결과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주세요. 네. 자, 우리 이승재 선수의 선물을 이렇게 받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우리 이승재 선수 선물 받는데 기분 좋으시죠? 어, 갑자기 마음이 바뀐 것 같은데, 이쪽으로. 네, 좋습니다. 이승재 선수가 이제 전달해 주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자, 네, 기념사진 촬영까지. 네. 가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오 번 어디? 오 번. 자, 오 번 축하드립니다. 네. 자, 전달하겠습니다. 네. 앞에 바라보시고요. 네. 책 안에 사인도 들어가 있죠? 네, 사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네. 오십일 번. 오십일 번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자, 이쪽에 나와주시고요. 아까 이분은 누구를 응원하셨더라? 아까 인터뷰하셨, 예? 이동원 선수 함께 사진 촬영 해주세요. 아니, 최성근 선수 들어가지 마시고, 예, 같이 오세요. 저기, 저 죄송한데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한 번은 저기 최성근 선수라고 해주시고요. <laughs> 그 다음에 저한테 귓속말로 해주세요. 네, 아셨죠? 네, 자. 자, 우리 이동원 선수와 우리 최성근 선수, 이승환 선수 축구화 벗겨서 왔어요. 네, 공 하나, 이승환 선수 축구화 하나. 자, 지금 일단 준비해놨습니다. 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네. 자, <laughs> 진짜 대단해요. 네. 자, 네. 자, 아, 네. 아, 냄새 확인, 냄새 확인. 아, 냄새 안 난대요. 냄새 안 난대요. 네, 바로, 네, 현장에서 사인까지. 진짜 우리, 네. 충북 청주에서 최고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지금 이승환 선수 축구에다가 본인 사인을 해서 지금, 예, 전달을 <laughs> 해주시려고, 자, 하고 있고, 일단 두 개를 먼저 뽑을까요? 네, 두 개를 먼저 뽑고, 본인 선물은 기대하셔도 되, 됩니다, 여러분. 네. 자, 사십칠 번, 이십육 번, 사십칠, 이십육 번. 네, 나와주시고, 자, 일단 잠깐 기다려주시고, 이제 본인 선물 공개해 주시죠. 본인 선물. 자, 바로 현장에서 받습니다. 자, 본인 선물. 자, 본인 선물. 자, 이방, 이거는 냄새에 자신 있다는 얘기예요. <laughs> 네, 자, 자신 있죠? 자, 현장에서 사인까지 한마디.
이거는 진짜 귀한 거예요. 이거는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그런 축구화이기 때문에 진짜 이거 갖는 분은 보고, 보고 많이 받으실 거예요.
일단은 축구화가 오래 신은 티가 납니다. <laughs>
대신에 I'm just nothing. 해봐 어디 I'm so
너가 카메라를 알아? 게임용이야? 아, 게임용 게임용.
자, 감사합니다.
게임용이야? 게임용이야?
네. 어, 윤석영 선수 한번 뽑아주세요.
야, 이거 쓰레기통 갖다 버려라.
윤석영 선수, 예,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야, 일단 쓰레기통 갖다 버려라. 어딨어, 축구. 아, 축구 숨기지 마라.
자, 윤석영 선수, 우리 박건우 선수 것까지 두 개 뽑아주세요.
이거 뭐야? 게임용이야?
진짜 시합 때
네.
야, 게임용이야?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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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어야겠다.
먼저 뽑힌 게 윤석영 선수 겁니다.
어, 고맙다.
아,
어, 어, 성현이 고맙다.
먼저 나오는 번호.
아 예.
어, 어, 준욱이.
자, 십칠 번.
네.
야, 이거 게임용 아니지?
십칠 번 축하드립니다.
예, 맞습니다.
게임용이야?
예, 예.
자, 네, 또 많은 네,
야, 뭐야? 게임용이야?
게임용, 게임용.
게임용?
좋은 모습 이렇게 보여준 것 같은데요.
뭐야?
자, 우리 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게임용? 게임용 아니잖아.
열 번밖에 안 신었어요.
야, 게임용 아니잖아.
우리 선수들 이제 자유롭게 자, 이제 라커룸 이동하시면서 우리
열 번밖에 안 신었어요. 벗어? 벗어줘?
줬어?
팬분들과 네, 간단하게 우리 사진 전달받았습니다.
줬어? 어이.
축하드립니다. 자, 한 번 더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십오 번입니다. 칠십오 번. 칠십오 번. 자, 이거는 아까 호명 안 되신 분들 중에서 네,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십오 번. 이거는 아, 송창석 선수의 축구화. 우리 감독님께서 전달 한번 해주시죠. 예. 자, 네, 고맙습니다. 우리 가, 자, 같이 네, 사진 촬영 함께 진행. 설명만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게 아, 지금 윤석영 선수랑 이승환 선수가 더 줬어요. 자, 일단 이 중에서 좀 뽑고 가겠습니다. 자, 뒤로 도세요. 뒤로. 어, 이십칠 번! 이십칠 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 축구화 네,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여기 보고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자, 우리 네, 고생하셨습니다. 십오 번! 십오 번! 자, 우리 반데어벌트 선수도 네. 아, 십오 번 축하드립니다. 이쪽 이영경 선수 쪽 옆으로 예, 나와주시고. 자, 반데어벌트 선수 뽑은 번호 육십오 번입니다. 육십오 번. 자, 육십오 번. 육십오 번 축하드립니다. 육십오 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십육 번. 십육 번. 네, 십육 번 축하드립니다. 네. 자, 십육 번 우리 조수혁 선수와 네, 함께 일단 축구화에 또 사인이 들어가 있어요. 네. 서문으로 네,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일정을 이제 마무리하신 분들은 이제 서문으로 자연스럽게 이동을 하셔서 네.
밥 먹자. 집에 집에 못 가. 여기서 자고 내일 경기 가야 돼. 예! 감사합니다.
Stars in my eyes, constellations for you. You spin my life upside down. Ooh, you can be real.
혹시
You look like.